계획? 계획이 왜 필요해? 오늘
와, 카밀 2장? 이거는 못 참는데? 카밀 2장이면 지금 1티어 덱 매복자 리롤 못 참죠? 연운도 나왔어. 조합모르도 있어. 정손 만들기 쌉 가능.
자신 강
철퇴 의지까지 미쳤는데? 이거 미쳤잖아. 어? <laughs> 아니 나 장갑도 있어. 미쳤다. 예. 할게요. <clears throat> 1등 할게. 1등 하면 되지. 자, 정손에다가 곡궁 장갑 하나 더. 어우 쉣! 잠깐만, 이건 아닌데? 거결하면 되긴 해. 이렇게 거결하고 장갑 하나 넣어놓고 이렇게 가자. 이렇게 하고 매복자리로 한번 가보죠. 아, 까비! 이거 못 이겼네. <laughs> 매복자 안 켜져가지고 치명타가 안 올라. 치명타를 할 수가 없어.
좀 아플 거야.
그래서 매복자 리롤 이렇게 하면 되죠. 매복자 다 넣고 스카 로리스 넣고 이제 고코스트 가렌이랑 일라오이 넣어주고 하면 됩니다.
말이야.
스미치 나왔고, 그래가지고 이제 4코스트 일라오이랑 4코스트 가렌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제 그냥 2코스트 감시자나 2코스트 주시자. 그리고 매복자 많이 넣으면 아마 자리가 몇 개 안 될 거예요. 네, 일단은 카밀 캐리를 해야 되니까 로리스 넣고 감시자 넣고 딱 하면 된다.
끝까지 저항한다.
아이템 장갑 먹고 연운 완성하기, BF 먹고 스미치한테 피바라기 주기. 장갑 먹혔고 BF 먹혔고 뭘 먹어야 하나요? 스미치 줄 연운 먹고 싶은데, 오케이, 스미치 줄 정손 각을 하나 더 봅시다. 오케이, 로리스도 나왔고 이런 집행자까지. 연운 스미치 주고 레벨업은 안 하겠습니다. 카밀 이성이면 레벨업 했을지도. 근데 지금 1등도 강해가지고. 그렇지, 카밀 나왔고 파우더까지.
겁쟁이.
이러면은 신지드 팔고 이자를 볼까? 지금 연승 연패 아무것도 못해서 돈 없거든요. 이렇게 갑시다. 이자를 봅시다. 1원이라도 끌어모으기. 지금 차라리 강한 사람 만나는 게 좋았는데 이거 좀 아쉽다. 지금 차라리 1등 만나가지고 지고 다음에 3스테이지 때 연승하면서 가는 게 좋은데 조금 아쉽네. 오, 일라오이. 야, 반군 세트 나왔는데? 카밀 할 거야. <laughs> 일라오이는 좋다. 쌍정손하고 이걸로 피바, 정손, 밤끝 딱 만들면 되겠다. 그러면은 일라오이를 일단 넣어볼까? 카밀 이성이라 3-2에 돈을 좀 적게 써도 될 것 같거든요. 와, 조이랑 일라오이 안 했으면은 5코스트 2개 먹을 수 있었네. 이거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둘 다 돈 증강이죠? 훈련보승 근데 안 좋을 것 같은데? 내가 지금부터 좀 세게 갈 거라. 급매할까요? 급매도 나쁘지 않지. 악구는 랜덤성이 너무 짙고.
도망쳐라, 약해 빠진 놈.
지금 6렙만 간다? 오케이, 안 가겠습니다. <laughs> 안 갈게요. 가도 질지도. 저거는 뭐지? 이상한데? 저기랑 최대한 안 만나는 게 제일 좋겠죠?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건. 렙업은 하지 말죠.
지긴 말이야.
아이템 장갑 아니면 BF, 스미치가 제일 좋겠다. 장갑 아니면 BF 아니면 나중에 에코템이다. 아니면 이제 반각 같은 거 준비해도 괜찮을지도. <laughs> 남은 게 조개밖에 없네. 남은 게 뭐 조개밖에 없어. 조개 한 개로는 그거 만들어야겠다. 갑주 만들 갑주. 자, 이제 6렙 됐고요.
어둠은 이미 충분히 봤어요.
이제 돌려봅시다.
친구 같은 건 방해만 돼.
일러웨이 페어?
좀 아플 거야.
필트오버는 기생충 같은지.
필트오버는 그 운명을 이룩할 것이다.
와, 뭐야, 6렙! <laughs> 6렙 1라우 이상 뭐야? 미쳤는데? 나 좀 치잖아. 근데 카밀이 잘 안 나오고 있음. 1라우이 안 나와도 되니까 카밀 나오는 게 좋은데 운이 없네. 아, 정말 운이 없다. 운이 없어. <laughs> 운이 없어. 벌써 4스테이지야. 이제 남들은 하이머딩거 이성 뽑을 텐데 이건 아니지. <clears throat> 에코가 이성이 뜨던가. 에코가 차라리 더 중요한데, 그죠?
필트오버는 기생충 같은 존재지.
예, 스미치 이성 이렇게 하고 정손에다가 예, 피바냐 밤끝이냐인데 피바 먼저 주죠? 데캡해서 나중에 이건 에코 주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갑옷으로 밤끝 하나 하고 나머지 방템 태블하고 그거 하면 되겠다. 태블하고 갑주하면 딱 되겠네요. 그리고 챔피언 복제기 카밀한테 쓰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 <laughs> 창의지 2인조로 그거 뽑기? 그거? 창의지가 공격력도 늘려주고 좋은데요? 막 필요한 것도 나오고.
필트오버는 그 운명을 이룩.
로리스도 잘 나오네. 이런 밤끝하고. 자, 천천히 갑시다. 결국에 다 삼성작 해야 되거든요. 다 삼성작하고 징크스까지 해서 5매복자까지 딱 해야지 고점이 나오니까 천천히 갑시다잉.
님.
그래, 이렇게 하다가 5-1에는 다 찍어야 되거든요. 복제기를 카밀하고 스미치 삼성 찍은 데 딱 쓰면 되겠다. 스미치 삼성. 아니다, 지금 해야겠는데? 너무 너무 약하다. 지금 써서 카밀은 삼성 찍자. 아이템 갑주 아니면은 태블 벨트 딱 먹읍시다. 아니면 카밀 먹을까? 카밀도 나쁘지 않아. 카밀 먹자.
이 카밀이 30원짜리 카밀일 수 있다. 이거 하고 크라운가드 만들어도 되는데, 그냥 지팡이 에코한테 고물상 키고 할 생각하고, 원래는 태블이랑 저거 하죠. 태블이랑 갑주를 각 보고 안되면 나중에 만들고. 이제 좀 찍자. 오케이, 하나 찍었고 레벨업하고
겁쟁이처럼 도망치겠냐?
이렇게까지 가죠. 허허, 개빡세네. 아니 원래 삼성 찍으면 좀 세던데 좀 약하네. 피바라기를 줘야 되나? 안정성이 좀 떨어지나? 여기서 이상현상
인간들이 바로 역병의 근원이라고.
피해 증폭 그나마 오케이, 이걸로 갑시다. 이렇게 하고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이번에 버티고 5-1에 한 번 더 돌려가지고 스미치 로리스 2명한테 딱 합시다.
마지막 한 방울까지 완벽하게.
에코 좋고요. 아, 이게 쉽지 않다. 오케이, 이러면은 스미치한테까지 딱 해주고 갑주 하나. 갑주를 로리스한테 할까요? 아니, 가고일도 아니야, 가고일은 이따가 하고 로리스를 가운데다 두고 그 다음에 데캡이랑 이거 넘겨줍시다.
자신 똑바로 해.
에코한테. 에코가 더 좋을 것 같아. 그렇지. 스미치까지 삼성이라 카밀이 죽어도 저력이 있다. 이제 8렙 가서 주시자 가렌 하나 넣고 징크스 럭키로 뽑으면은 오매복자. 오매복자가 내구력까지 줘가지고 빨리 하면 좋죠. 자, 데캡하고 지팡이 주고
난
근데 9렙까지는 못 가고 8레벨 돌려가지고 에코이성이랑 징크스 나오면 징크스 딱 넣고 합시다.
사람은
아이템은 에코템? 아니면 방템이요. 근데 뭐가 없네? 스테락이라도 해야 되나? 그래, 비싼 스테락이라도 먹자. 스테락을 그리고 카밀한테 준다? 정손을 에코를 주고.
내겐 여기 이 세상이 전부야.
쌍정손도 좋은데? 잠깐만, 이게 mana가 봐봐. 아, 근데 이게 그것 때문에 mana가 좀 더 올랐나? 한번 이렇게 해볼까? 자잭이 두 개 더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죠. 레벨업하고 뭐 하나만 찾아보자. 연은 두 개를 원래 주면은 mana가 바로 차가지고 스킬도 바로 쓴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창의의지 때문에 바로 쓰네. 이것도 괜찮다. 이것도 치명타 100%네. 철퇴의지 있어가지고 이게 딱 좋네요. 에코도 딜 좀 하고 있고. 이러면 괜찮은데? 아, 근데 이거 구렘 노리는 것보다 빨리빨리 세져가지고 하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에코 이성이 제일 중요해.
누가 먼저 죽고 싶?
아, 근데 에코가 너무 많이 팔렸네. 7장 팔렸는데요? 8장? 2장 남았어? 이러면은 안 돌리지. 이러면 가렌밖에 찾을 게 없어가지고. <laughs> 이건 아니지.
이리 오실까?
그렇지. 검은 장미단 커트. 야, 남은 사람이 다 에코 쓰고 있어. <laughs> 강제로 그랩 가야 돼. 다음 아이템은 태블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안 나오면 방템 워머그 하나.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그냥 다음에 그랩 가가지고 징크스 하나 럭키로 뽑죠. 와! 와! 자이라 개세네. 아, 이거 사이온한테 너무 스턴을 많이 먹었어. 진짜 사이온 저게 사기라니까. 일단 순발했고 레벨업해서
모험이 날 부르네요. 거미줄 멋지지?
떠봐. 일단 가렌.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
타오르는 난 내 증오를 보았지.
까비. 상대 징크스 이성 에다가 럼블까지 이성. 위험한데? 스턴 또 먹고, 스턴 또 먹고, 스턴 좀 그만 먹여줘 제발. <laughs> 하지만 럼블 너 팀원 버려? 팀원 버려? 오케이, 팀원 버려.
필트오버의 중심은 시민이야.
아씨, 요거 이길 수 있나? CC만 좀 <clears throat> 적게 당하면? 어우, 야, 너무, 너무 그거다. 근데 반군이 이겨줬어. 이거는 저마단 좋아요. 어? 저마단 카밀? <laughs> 저마단 카밀? 아, 근데 이거 템 빼면 안 되지 않을까? 아, 결국에 징크스 안 나오네. 요거는 이제 징크스랑 1대1만 안 뜨면 될 것 같거든요? 징크스 스턴만 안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가볼까? 일단은 일라오이가 받아주고.
날 믿어요.
와, 바로 터졌어. 하지만 스미치, 스미치? 아, 스미치 어디가? 아, 스미치 어디가? 아, 배치 차이. 아, 근데 상대 너무 세다. 징크스 나왔으면 몰랐는데 아쉽네. 에코도 이성 아니고. 이게 나쁘지 않았다. 매복자 카밀로 2등 좋았습니다. GG.